해독 스프에도 원조가 있다? 오늘은 해독 스프의 원조, 면역력 강화에 최고인 히포크라테스수프 소개해드릴게요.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환자들을 위해 개발한 원조 해독 스프예요. 천구백이십팔 년 미국의 거슨 박사가 이 레시피를 발견하여 해독 식이요법으로 널리 알려졌어요. 레시피 바로 알려드릴게요. 토마토 네 개, 양파 두 개, 대파 두 대, 샐러리 두 대, 감자 세 개, 마늘 다섯 알, 파슬리 삼십 그램이 필요해요. 한 입 크기로 썰어 냄비에 넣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저온에서 두 시간 동안 천천히 끓여주세요. 이때 포인트! 물을 추가하지 마세요. 재료 자체에서 나오는 수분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. 다 끓고 나면 그대로 먹거나 블렌더에 갈아서 부드럽게 드시면 돼요. 완성된 스프는 냉장 보관해서 아침 저녁으로 한 컵씩 꼭 챙겨 드세요. 매일매일 건강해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.